굿모닝, 내 집을 부탁해 굿내집 팀장 정지웅입니다. 저는요, 오랜만에 금촌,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한 대규모 신축 빌라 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요, 열세 개 동으로 백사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즈가 정말 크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이사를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금액이 저렴합니다. 실입주금도 저렴하게 준비가 가능하십니다. 그 중에 오늘 기준층으로 해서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는 분양사무실 타입을 제가 영상으로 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 집을 보시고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을 주세요. 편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나 사이즈가 정말 좋게 나와 있으니까요. 이 기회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널찍한 주차 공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편안하게 주차 공간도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지금부터 오늘의 집 바로 저랑 같이 구경 가 보실게요. 출발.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쓰리룸 타입의 어, 다이닝 룸이 있는 어, 포룸 타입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전실도 좀 안내 도와드릴게요. 전실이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엘이디 유리 거울을 전실에 두셨고, 집에 들어가기 전에 어, 세수하고 들어가라고, 요즘에 어, 나쁜 바이러스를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건식으로 해서 밖으로 세면대를 빼놓으셨어요. 밑에도 하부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 구성은 이렇게 테라조 타일로 깔끔하게 폴리싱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실 옆쪽으로 해서 보시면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앞쪽에 거울을 또 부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나가실 때 옷매무새 챙기시면 되실 것 같고요. 문을 한번 열어보면요, 여기에 이제 신발장 공간이 들어가 있어요. 넉넉하게 신발장 공간 준비를 해 놓으셨기 때문에 집에 있는 실-, 신발들 다 이쪽에다 다 수납을 깔끔하게 하시면 되시겠죠. 밑에 저렇게 골프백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는 전실 공간이고요. 전실 구성을 상당히 이쁘게 해주셨어요. 전면에는요, 검은색 프레임에서 삼연동 주문 슬라이딩 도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들어가서 오늘의 집 빨리 한번 만나보시죠. 여기는 정말 집이 이쁘게 나와 있어요. 조명 때문에라도 그런가 모르겠는데 정말 이쁘게 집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전면에는요, 이렇게 루버 셔터를, 어, 사용을 하셨어요. 이 호실만 지금 루버 셔터가 되어 있는 거고요. 다른 호실은, 어, 직접 이제, 어, 사-, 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거실 공간 좀 말씀 도와드리면요, 거실 전체적으로 바닥 부분은 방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넓은, 어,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어, 선택을 해주셨고요. 벽체도 이어서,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이 상당히 넓고 밝은 느낌이 드는 그런 집으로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도 켜져 있고 위쪽에 실링팬도 돌아가고 있거든요. 집의 온도가 한 일 도 정도 더 시원하게 내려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소파 자리 좀 안내 도와드리면요, 넉넉하게 사 인용 소파 들어갈 수 있는 소파월 준비가 되어 있고, 벽체는 wainscoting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온도 조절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 아트 월 쪽은 아까도 좀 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바-, 바닥 부분과 비슷하게 여기는 비앙코 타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탠드로 티비 대형 놓고 보셔도 되고요. 여기도 벽걸이 놓고 대형 티비 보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도 상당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요. 거실 폭은 사천사백이 나와요. 예, 넉넉하니까 이쪽에 소파 놓으시고 티비 다 놓으신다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가족분들이, 친인척분들이 오셔도 넉넉하게, 어, 식사하실 수 있는 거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월 패드 또 준비가 되어 있죠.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앵글 한번 돌려볼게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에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점은 환기창이 좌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 전혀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이쪽 옆쪽에 보면 또 깨알 수납장이 또 돼 있어요. 이렇게 진열장처럼 또 돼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을 요소 요소마다 다 만들어 주셨다는 거, 이 집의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면요. 빌트인으로 해서 삼성 비스포크 가전 라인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수납 공간들 좌우로 다 만들어 드렸고, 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 이렇게 디귿자 동선에 주방 상판이 되어 있는데 요 폭이 상당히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 이 안에서 요리하시고 설거지 하시는 공간 널찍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동선이 정말 좋게 되어 있다. 요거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각대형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 넓기 때문에 어머님들, 어, 정말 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삼구 쿡탑은 가스레인지 준비가 되어 있고 후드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동선 좋게 이어서 타일을 거실에서 쓰이는 주방 타일을 요 중간까지 해주시고 단차도 두셨거든요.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이렇게 싱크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밑에도 하부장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널찍하게 쓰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환기창도 이중창으로 널찍하게 준비해 주셨고 앞쪽 공간이 넓으니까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올려놓고 이용할 수 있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좀 더 더, 더 들어가 보면 이렇게 분리수거함도 이런 식으로 놓고, 어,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거실 공간과 주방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안방 공간부터 차분히 설명 좀 도와드릴게요. 이쪽에 안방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별도의 드레스룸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 파우더룸도, 파우더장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침대는 대형 침대 갖다 놓고 이용을 하셔도 되겠죠? 예, 좌우 폭은 삼천백구십, 오직 침대만 놓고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삼천백구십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창가까지는요, 넉넉하게 삼천칠백이십오 넉넉합니다. 대형 침대 놓고 이용하셔도 넉넉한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은 글라스 미닫이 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시스템장으로 해서 만들어 주셨는데 이 정도 사이즈시면 열두 자가 넘기 때문에 편안하게, 어, 가지고 계신 옷들 다 수납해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 한번 가볼게요. 이쪽 공간은 여기에 파우더장이 준비가 되어 있죠. 위쪽에 유리거울 되어 있는데요. 이거 이렇게 들면 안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에 뭐 귀중품이라든지 가방 같은 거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겠죠. 예, 밑에도 하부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의자만 놓고 이용하시면 되시는 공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부부욕실 가볼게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꽤 크진 않아요. 그렇다 하더라도 일단 이용할 수 있는 건 다 있습니다. 좌우 넓게 와이드로 되어 있는 글라스 수납장, 그 다음에 양변기, 세면대, 일반 샤워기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이 앞쪽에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은 오셔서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매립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안방 공간 안내 도와드렸고요. 어, 두 번째 침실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침실 가기 전에 이렇게 디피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있어요. 그 글라스 선반으로 해서 만들어 놓으셨는데 이렇게 디퓨저 같은 거 놓으시고 이용하시면 깔끔하게, 어, 디피가 되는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예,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방 사이즈, 어, 좋게 나와 있습니다. 창가까지 사이즈는요, 예, 삼천삼백 넘어가요. 열한 자가 넘기 때문에 방 사이즈 괜찮고요. 좌우폭도 이천칠백오십 넉넉합니다. 아이방 주셔도 돼요. 붙박이장까지 다 들어가고요. 자, 여기가 이제 제가 말했던 다이닝 룸 공간인데요. 편안하게 가족분들끼리 오셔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작업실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별도로 뭐 와인바 정도, 와인샵 같은 거 만들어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예, 환기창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간은 활용도에 따라서 좌우 폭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방으로서의, 서재로서의, 작업실로서의 공간도 충분히 준비가 되는 알파룸 공간이라는 거 말씀 도와드리고요. 옆쪽에도 이렇게 글라스 수납장, 진열장 또 만들어 드렸어요. 수납 공간을 최대한 확보를 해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말씀 도와드리고요. 쭉 가서, 어, 메인 욕실 공간과 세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메인 욕실 공간, 어, 바닥과 벽체 부분을 이렇게 블랙톤에 깔끔한 타일로 마무리를 해주셨어요. 고급스럽고요. 앞쪽에 보면 젠다이 선반 준비되어 있고 세면대 양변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엘이디 유리거울과 블랙톤으로 해서 이렇게 또 수납장 만들어 드렸고요. 좀 더 쭉 들어가 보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글라스 파티션으로 준비를 해주셨고 코너 선반하고 매립 선반도 준비해 주셨어요. 넉넉하게 이용하시면 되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침실 안내 도와드릴게요.
세 번째 침실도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제일 작아요. 제일 작지만 그래도 활용도가 있게끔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창가까지 사이즈는요, 여기는 이천육백사십오, 나쁘지 않습니다. 예, 좌우 폭은요, 여기는 이천사백사십오, 넉넉합니다. 여기도요, 어, 침대 책상, 그 옷장 같은 경우도 배치를 잘 하시면 나오니까요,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쓰리룸 공간이고요. 어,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린 쓰리룸 타입 어떠신가요? 여기는요, 총 열세 개 동에 백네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 대규모 신축 빌라 단지입니다. 금촌역까지 도보로 오 분, 뭐 주위에 뭐 대형 식자재 마트라든지 공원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거 환경으로서는 가장 쾌적한 환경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요, 금액이 저렴합니다. 실입주금도 저렴하고요. 영상 보시고요, 이 집에 대한 문의사항 있으시면 바로 연락 주세요. 편안하게 정말 삼억도 안 되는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그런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 말고도요, 다른 현장도 비교해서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